네. <laughs> 자, 여기다 놔주시고요. 오늘도 엄숙한 분위기 가운데 저희 종의기원 마지막 무대 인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으로 오시죠. 네, 거기 좀 단이 내려가 있잖아요. 네. 말 좀 들어요, 너. <laughs> 자, 안녕하십니까. 뮤지컬 종의 기원에서 한유진 역할을 맡은 감성배우 박규원입니다. 네, 지난 12월 29일 2024년 끄트막에 개막했던 뮤지컬 종의 기원이 마지막 공연을 방금 마쳤습니다. 연습실에서부터 정말 치열하게 보냈던 시간이 많이 떠오르는데요. <laughs> 아마 지금 이 자리에 있는 모든 배우들이 비슷한 마음일 것 같은데 저를 비롯해 오늘 마지막 공연을 맡은 배우분들의 소감을 한 번씩 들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주 배우님부터. 네.
네, 정말 첫 공부터 지금까지 3개월 동안 우리 세 아들들과 또 지금 먼저 공연을 끝낸 다른 아들들과 딸들까지 우여곡절 끝에 산전수전 겪으면서 여기까지 왔다고 생각합니다. 너무 훌륭한 연기로 저를 다 감동을 시켰고요. 너무 훌륭한 배우들과 같이 해줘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지켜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다들 촬영하고 계시니까 박수는 나중에 몰아서 한 번에 주시는 게 여러분들도 마음이 편하실 테고. <laughs> 자, 우리 희찬 배우님.
네, 해진 역의 노희찬입니다. 네, 이 공연을 처음 연습을 시작할 때 과연 이 공연을 내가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굉장히 많이 했는데 조금씩 조금씩 공연을 연습하면서 이제 공연 올라가서 조금씩 조금씩 형들, 누나들 그리고 동생들 같이 연기 호흡 맞추면서 조금씩 더 발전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저에게는 너무 좋은 시간들이었고 저에게는 너무 좋은 공연이었습니다. 좋은 회사에서 또 좋은 스태프분들과 좋은 배우들과 함께해서 너무 좋았고요. 마지막으로 좋은 관객분들이 이렇게 자리 지켜주셔서 항상 마음이 고맙고 감사했습니다. 네, 마지막까지 이렇게 응원하러 와주신 우리 관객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다음 우리 승현 배우님.
네, 안녕하세요. 네, 유진이 역할을 맡은 한유진 역할을 맡은 유승현입니다. 작년 초연에 이어서 재연까지 이렇게 참여를 하게 되었는데 참 배우들도 맨날 홍보할 때마다 참 어려운 작품이에요. 이걸 막 엄청 사랑해달라고 말하기도 좀 그렇고 맨날 그래서 되게 조심스러웠던 작품인데 되게 양가 감정이 존재했던 것 같아요. 그래도 뭐 이렇게 배우로서 무대에서 평소엔 절대 하면 안 될, 있을 수 없는 것들이지만 무대에서는 또 실존 할 수 있기 때문에 무대에서 표현할 수 없는 어떤 특별한 영역 같은 것들이 있는데, 그럴 때는 또 뭔가 아, 이게 배우로서 할 수 있는 것들이 또 있는 거구나라고 생각을 하지만, 반대 입장에서 생각해 봤을 때는 참 많이 사랑해 주세요, 이뻐해 주세요 이렇게 말을 할 수 없는 <laughs> 이런 상황들을 보면서 아, 참 이게 아이러니한 작품이구나. 근데 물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종의기원 같은 작품들도 분명히 존재할 이유가 분명히 있다고 생각을 해요. 우리가 어쨌든 삶을 살아가면서 이렇게 종을 완전히 분리를 해서 어떠한 서사도 없이 그런 사람들을 용서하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가 잘 인지하고 준비해가지고 우리의 삶을 안전하게 지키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니까. 그래서 더 어떻게 하면 더 <laughs> 설득을 시킨다기보다 어떻게 하면 더 밀어낼 수 있을까 <laughs> 고민을 많이 했던 것 같고, 생각의 흐름대로 그냥 불구덩이에 몸을 던지려고 노력을 많이 했는데 참 그래서 참 어려웠던 작품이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 보신 게 쉽지 않으셨을 텐데 그래도 많이 많이 사랑해 주셔가지고 너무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초연 때부터 이 작품을 지켜주신 또 대표님, 연출님 이하 안무 감독님, 또 우리 120회 상주 스태프들, 네, 너무 고생 많이 하셨는데 네, 다음에 또 더 좋은 작품으로 더 발전돼서 여러분들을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동안 유진이 많이 미웠을 텐데 많이 사랑해 주셔가지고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유진 B 역할을 맡은 감성배우 박규원입니다. 어떤 이야기를 해야 될까, 또 어떤 표정을 지어야 될까라는 고민을 오늘 아침 또 해봤는데 사실 떠오르는 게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까 승현 배우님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이 공연이 존재해야 되는 이유가 무엇일까 이런 고민도 사실 좀 해봤는데 명확한 답은 안 나온 것 같습니다. 다만 세상에 일어나는 많은 일들 가운데 좋은 우리가 눈에 보이기 좋은 면도 있고 눈에 보이지 않는 나쁜 면도 있는데 이런저런 일어나는 세상의 일들을 무대에서 구현해내는 게 배우들의 역할이 아닌가. 세상의 이야기를 그냥 이것도 세상의 이야기의 일부분이라면 그것을 전달해드리는 게 배우들이 해야 될 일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조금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자. 그리고 제가 저번 공연 마지막 공연 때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요. 유진이를 절대 용서하지 말아달라 이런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 공연이 끝났을 때도 여전히 유진이가 미우셨기를 바라면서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더 극단적인 <laughs> 표현을 해보자 라고 해봤는데 어떠셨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즐거웠습니다. 저희 저번 시즌에 이어서 이번 시즌까지 함께 하게 돼서 너무너무 즐거웠고 이번에도 많은 사랑을 받았으니까 뭐 곧 콘서트도 다가오고요. 그리고 이제 또 뭐 조만간 또 공연이 올라갈 수도 있겠죠. 네. 언제가 됐든 우리 종의기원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 누가 있던 어떤 배우들이 하던 그리고 지금처럼 같은 표정과 같은 마음으로 지켜봐 주시고 절대로 절대로 용서하지 않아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즐거웠습니다. 이 매 순간 만드는 이야기들이 즐거웠고 저 또한 무대에서 오늘은 어떤 유진 B가 탄생할까라는 기대감을 가지면서 무대에 섰던 것 같은데 결과적으로 저는 즐거웠는데 여러분들은 어떠셨는지 모르겠네요. 부디 항상 제가 드리는 말씀이 있지만 즐거운 기억과 그냥 기분 좋았던, 이게 참 말하기 조심스럽네요. 아무튼 <laughs> 네, 좋았던 기억만 가지고 계셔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동안 즐거웠고요. 아무튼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종의기원 끝나니까 봄이 오네.
그러네요. 또 저희가 추울 때 시작을 했잖아요.
오늘 너무 더워가지고 <laughs> 끝날 때가 되니까 봄이 오는 게 기분이 이상하더라고요.
맞아요. 그냥 봄이 오니까 진짜 약간 끝날 때가 실감이 되는 것 같아요. 예. 저희 뮤지컬 종의기원 무대 뒤에는 공연을 올리기 위해 힘써주신 많은 스태프분들이 계십니다. 사회를 맡은 제가 대표로 감사 인사를 차분하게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작품을 올리고자 많이 애써주신 제작사 뷰티풀웨이의 권진상 대표님, 종의 기원이라는 멋진 작품을 탄생시키고 보다 완성도 높은 재연을 위해 치열하게 고민하고 힘써주신 김윤영 작가님, 이성준 작곡 음악감독님, 이기쁨 연출님, 유선후 안무가님 진심으로 수고하셨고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남경식 무대 디자이너님, 정구홍 조명 디자이너님, 권지희 음향 디자이너님, 도연 의상 디자이너님, 노주현 소품 디자이너님, 이정민 분장 디자이너님, 한승현 <laughs> 무대 감독님, 홍보 마케팅 더 웨이브와 티켓 매니지먼트 클립 서비스의 직원분들 이하 뮤지컬 종의기원을 위해 애써주신 많은 스태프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사실 이쯤 되면은 사실 정말 정신이 없어가지고 글씨가 약간 흔들려 보이는데, 노안 아닙니다. 네네네네. 아직 괜찮아요. 자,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 하나 못 드린 게, 제가 꼭 막공 무대인사 때 말씀 못 드린 게, 말씀드려야지 하고 말씀 못 드린 게 있는데 다시 한번 해도 될까요?
네.
네. 제가 재연을 하면서 개인적으로 저번 시즌과 다른 어떤 모습이나 제스처를 좀 보여드려야 되겠다라는 고민을 항상 하는데, 제가 공연 중에 면도칼로 이렇게 피냄새 맡았던 그런 장면을 있잖아요. 사실 이게 우리 윤승우 배우님께서 연습실에서 하시는 모습을 보고 아, 저거다. 저거 내가 해야 되겠다 하고 공연을 싹 봤더니 제가 먼저 하더라고요. <laughs> 아, 농담이고요. 아무튼 그래서 제가 이제 연습실에서 막 이거를 승우보다 더 과하게, 승우는 이렇게 되게 원래 승우가 멋있잖아요. 그래서 쫙 이랬는데 저는 그걸 <laughs> 이렇게 했더니 승우가 그걸 보고 기겁을 하며 나는 저거 못하겠다. 네, 그래서 아무튼 아이디어를 제공해주신 우리 윤승우 배우님 이 자리를 빌어 <laughs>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덕분에 제가 이번 공연을 아주 업그레이드돼서 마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승우야, 이따 보자. 자, 이따 따로 제가 문자 드릴게요. <laughs> 자, 다음 순서는 사전에 안내드렸던 캐스팅보드 추첨 이벤트입니다. 배우분들께서 각자의 응모함에서 응모권을 한 개씩 뽑으신 후 당첨되신 분의 이름과 연락처 뒤에 내 자리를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당첨되신 분은 지금 이 자리에 계실 경우 공연 종료 후 바로 로비에서 전달 드릴 예정이며 혹시 오늘 함께하지 못하셨다면 제작사에서 별도로 연락을 드릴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기억해 주셨다가 저희가 따로 연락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 기억해 주세요. 자, 그러면 우리 이주 배우님부터. 네.
여기다 놓고 할까요? 들고 할까요?
아니요, 좀 들고 좀 들어주세요.
좀 들어드릴까요?
승현아.
아니 제가 괜찮아요.
선배님 드신다.
괜찮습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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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들어있네.
아유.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확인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아니, 본인 아시겠죠? 뭐. 자, 희찬 배우님.
예. 아이고 무거워.
아이고, 알았어. 자, 제가 힘내볼게요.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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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안 보이시는 거예요? 노안이시.
네. 네. 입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자, 따로 제작사에서 연락을
안 계시면 어떡해?
연락을 드린다고
드린다고 아까
아, 오케이.
하세요.
제가 좀 전에 공지를 드렸습니다. 네.
아니, 내가
자, 유선배님.
<laughs> 내가 왜 또 선배야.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이게 아니
다들 글씨가 안 보여요?
다 얘기해 주셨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꼭 공부 못하는 애들이 선생님 수업할 때 딴 생각하고 있다가.
지우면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진짜 보여주고 싶다. 진짜 억울하다. 진짜. 아니 그게 아니야. 못 쓰신 게 아니라 약간 헷갈려가지고 그런 건데요.
네, 그렇대요. 네, 그렇대요. 자, 다음에 착한 감성 배우 박규원님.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님 축하드립니다. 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오늘 이렇게 호명되신 분들 중에 혹시 지금 계시면은 이따 로비에서 찾아가시면 되시고요. 아니시면 저희가 따로 연락을 드린다고 합니다. 자, 이건 넘어가고요. 자, 이번에는
추첨은 끝인가요?
아니요, 아주 많습니다, 추첨이.
그냥 다 줘요 이제.
네. 자, 맞네요. 이거 끝나고 우리 포토타임 하라고 했어요.
네네네.
네, 이렇게 해요. 2, 1, 우측 5, 4, 3, 2, 1. 자, 감사합니다. 자, 일로 오세요.
<laughs> 이거 지금 여기서 진짜 한다고?
여기서 하는 거예요. 자, 마무리 멘트까지 있거든요. 자, 공연 1분 전이에요. 저희 여러분들 안내 멘트 나가고 있어요.
<laughs> 이걸 왜 하는 거야 여기서?
너 무대에서 죽었다 이제. <laughs> 자, 이런 걸 한답니다. 자,
좋습니다.
아, 부끄럽다 진짜.
우리 이주 선배님은 <laughs> 배우를 처음 하셨을 때, 네, 우리 종의 기원을 작품을 처음 보셨을 때 어떤 기분이 어떠셨나요?
아, 네네네네.
저희 작품을 처음 봤을 때, 네, 이번에 6회로 참여하게 되셨잖아요.
깜짝 놀랐어요. 네네, 뉴캐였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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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본을 보셨을 때 기분이 어떠셨나요?
뉴캐였는데 잘 되어 있구나 그 생각을 했고, 일단 MR 그 음원을 들었을 때 아주 깜짝 놀랐죠.
어떤 게?
웰메이드구나 저희 작품이. 그러면서 이제 저희가 지금 아시겠지만 저희 총막공의 이 팀이 괜찮아요. 다.
산전수전, 예, 예.
예. 제가 본 이 우리 규원이 또 승현이 그리고 희찬이 정말 정말 훌륭하고 좋은 배우들.
이게 가장 궁금했어요. 대신에 이제 이거를 어떻게 관객분들이 봐주실까? 이게 제일 궁금했.
리 관객님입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저 뽑아요?
네, 희찬 배우님도 역시 면도칼,
저는 깊은 데 있는 거 뽑을게요.
네, 역시 면도칼입니다.
면도칼. 자,
근데 면도칼을 원하실까?
다들 본인이
뽑았습니다.
기분 묘하실 것 같은데.
이거 이거. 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자, 다음에는 저희 공연 의상을 받으실 두 분.
이거는 너가 가지고 있어.
공연 의상이요?
아까랑
공연 의상?
공연 의상을
네, 지금
뭘 드리는 거야?
드린다고요?
뽑히신 분들께는 뉴진이들이 실제로 공연에서 착용했던 후드 집업과 청남방을 열심히 세척을 해서 착복을 선물로 드리도록
와,
아,
하겠습니다. 네, 우리 승현 배우님께서 먼저 후드 집업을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좋은 건데 이거.
너무 땀을 너무 많이 흘렸는데?
아니, 세탁해서.
네, 세탁을 해서
네.
거부하셔도 돼요. 거부하실 거면 손 들어주시면 돼요.
액자 해야지, 액자.
오, 영어로.
고요. 네.
글로벌이네요, 우리 계속.
네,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잘 전달드리겠습니다.
네.
네네네.
이게 제 후드예요? 아니요.
아, 지금 제가 읽어보니까 후드 집업은 유승현, 기세중, 김이우, 백동현 배우님 의상 중에 본인이 선택하시는 거라고 합니다.
네.
네. 그리고
캐스팅보드 받고 싶은 배우가 기세중이니까 괜찮아요. 그냥 괜찮은 거네요. 괜찮습니다. 어쨌든 4명 중에 1명만 걸리면 되니까. 네, 아주.
네. 그리고 이제 제가 뽑을 분은 청남방입니다. 자, 이 청남방은 누구 거를 가져가시면 누구 거 중에 고르시면 되냐면요. 박규원, 네. <laughs> 박규원, 김연, 윤승우, 박상현 배우님들 중에 한 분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아,
하나만 드리는 거야?
그런 것 같아요.
줄 거면 다 주지.
자, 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다음으로 끝났습니다.
아, 추첨은
네. 첫 연습을 시작한 11월부터 오늘까지 약 5개월 동안.
아니, 들여보내줘. 끝났으면.
네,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고생했어.
이따 봐.
오늘 유난히 힘드네요. 뭐 그런 날도 있는 거죠, 뭐. 네, 첫 연습을 시작한 11월부터 오늘까지 약 5개월 동안 좋은 작품을 만들기 위해 정말 모두가 치열하게 준비하고 노력을 했습니다. 매해마다 객석을 가득 채워주시고 박수를 보내주신 관객분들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며 뮤지컬 종의 기원을 이대로 떠나보내기 아쉬워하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요. 그런 분들을 위한 희소식! 빠밤! 네이버 스토어에서 뮤지컬 종의기원 DVD가 판매되고 있으니 <laughs> 많은 관심을 가져주세요. 네, 오늘 자정까지 판매되니까 잊지 마시고 꼭 주문 버튼 누르시길 바랍니다. 네이버 스토어 다들 해보셨죠?
네.
네, 들어가셔서 본인들 것도 하나 사세요.
뭐 매출에 뭔가 또 있나요?
네, 대표님이 뭐 고기 주시겠죠 뭐. <laughs> 자, 게다가 4월 종의기원 콘서트도 기다리고 있으니까 저희를 만날 수 있는 기회가 남아있다는 거를 기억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네요. 콘서트가 있네요. 기대가 됩니다. 자, 그동안 뮤지컬 종의 기원을 사랑해주신 모든 관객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리며 이 시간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꼭 다시 만날 겁니다. 그게 누구든 어디에서든 콘서트에서 만나요. 모두들 조심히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빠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